오늘 디저트 있습니다. 오늘 신제품 제가 발견해가지고 공수해왔어요. 깜짝 놀랄 신제품. <laughs> 또 오버하지 또. 여러분들은 어디서도 보도도 또 못했다. <laughs> 여러분들은 먹다가 최초 공개.
최초 공개. 유튜브 최초 공개.
유튜브 최초 공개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
유튜브 최초 공개. 더 이상의 이런 이런 디저트는 없었다. 어머, 그것이 무엇이단가? <laughs> 아, 리액션 좋았어. 공개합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두구두구두구두구.
나와주시나요?
나와주시나요?
나와주시나요? 나와주시나요? 그것이 무엇인가? 어, 어, 대박. 어, 대박. 블랙포스터급. <laughs> 어, 블랙포스터급. 어? <laughs> 바로바로 크라운 산도 <laughs> 밤티라미슈.
밤티라미슈.
<laughs>
밤티라미슈.
아, 멋이란 거 너무 웃기다. 그것이 무엇이란가? <laughs> 음,
이거 되게 맛있어요. 근데 보니까 밤이라는 게 되게 비싼 그건가 봐.
음.
디저트인가 봐.
우리나라에서만 흔한가 봐. 음, 맛표현이 찰떡이다. 몽블랑 이런데 약간 진짜 몽블랑 그 크림을 안에 넣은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.
음.